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발음이 안 좋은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음, 어떤 분들은 교정 중이어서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치아를 가리고 싶어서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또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봤을 때 어떠세요? 이렇게 치아를 입술로 가려버리기 때문에 답답하다, 그리고 방어적이다 라는 느낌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죠. 두 번째로는 어떤 분들은 말을 빨리 해서 발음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그 말도 맞습니다. 말을 빨리 하기 때문에 입모양을 정확하게 해주면 소리도 정확해지는데 그러지 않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는 혀가 짧아서요, 혀가 길어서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혀는 상관이 없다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혀가 짧아서 설소대를 자르시는 분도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효과가 있다라고 하지만 어떤 분들은 또 효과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음이 안 좋다는 이유로 막연히 설소대를 자르시는 거는 별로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좋아지기 위해서는요, 저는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바로 모음입니다. 뭐라고요? 모음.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김수진입니다. 이제 안녕하십니까? 땡땡땡입니다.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이름을 한번 넣어주세요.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발음이 다 똑같나요? 다 다른가요? 그렇죠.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되게 한 번에 이야기를 하려고 하죠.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발음이 좋지 않을 뿐더러 훨씬 더 성의 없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자 한자 정확하게 하되 제가 아까 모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 여, 아, 이, 이, 아 이렇게 한자 한자 발음을 해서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시작! 아, 여, 아, 이, 이, 아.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좋습니다. 자, 이 부분은 멈추시고 꼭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 안녕하십니까? 김수진입니다. 내 이름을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말을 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김수진입니다. 이게 아니라 김수진입니다. 이렇게 입모양을 정확하게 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안녕하세요가 맞아요, 안녕하십니까가 맞아요 라고 하시는데요. 우리가 복도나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을 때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벼운 인사도 괜찮겠지만 면접에서의 만큼은요, 안녕하세요가 아닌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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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걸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항상 입모양을 부지런히 움직이시면 발음은 당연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입을 정확하게 발음을 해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메시지입니다.